네. 사... <laughs> 아니야, 이제 안 해요. 그러면. 네, 지금부터 고품격 카메라 토크쇼 마태쇼를 시작하겠습니다.
아, 오랜만이에요, 여러분.
정말 오랜만입니다. 저 궁금한 게 있는데 저희 패널들은 다 얼굴 보고 뽑으셨나요?
네. 거울 한번 보시겠어요?
네, 저는 마태쇼의 사회를 맡은 예, 박진이라고 합니다.
사진 찍는 이은총입니다. 프리랜서로 활동하고 있고요. 장르는 돈 주는 사람에 따라 달라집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사진 찍는 회계사라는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유튜버이고요. 네, 장비병 환자입니다.
말기시죠?
네. <laughs>
안녕하세요. 평생 사진을 하는 게 꿈인 그 누구도 최근으로 갑니다.
자, 우리 마태쇼는 카메라에 대한 오해를 풀고 정확한 정보를 전달하고 의견이 분분한 주제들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보고 토론의 장을 마련해보고자 이런 프로그램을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주제는 지인이 촬영을 부탁한다면 한다, 하지 않는다 입니다.
근데 이 촬영이라는 게 보통 결, 결혼식 말씀하신 거죠? 결혼식.
웨딩이나 뭐 스냅, 뭐 지인이 쇼핑몰 오픈하는데 컨셉 사진 좀 찍어주라, 뭐 룩북 좀 찍어주라, 이건 다 포함이고요.
네. 쇼핑몰. 네. 네.
뭐 영정 사진도 될 수 있고.
네, 이건 진짜 뭐 스르륵이나 팝코 이런 데서도 많이 나오고.
많이 나온 주제예요. 네. 근데 보통 제가 그 스르륵 같은 데서 봤을 때는 다들 하지마, 하지마라는 그런 식으로 다 결론이 나더라고요. 예.
벌써부터 결론을. <laughs>
아, 아니, 스르륵에서.
네, 맞아요.
예.
다음에 봬요, 여러분.
네. <laughs> 어, 각자 팀은 저희가 제비뽑기를 통해 가지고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O가 나오면 예, 한다, X가 나오면 하지 않는다. 한다는 이쪽, 하지 않는다는 이쪽으로 자리 이동을 해주시면 예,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팀이 이렇게 어, 나눠졌고요. 자유 발언을 삼십 초씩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을 집에 불러서 요리를 해주는 것과 치킨을 시키는 건 좀 다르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직접 그 소중한 순간을 제 손으로 담고 제 지인들이 제가 찍은 사진으로 인해서 행복해하는 모습이 굉장히 좋습니다. 보정할 때만 빼고요. 네, 감사합니다.
사진이 필요한데 너가 찍어줬으면 좋겠어. 너의 시선이 마음에 들고, 그런 경우에는 사실 그 부탁을 거절하냐 안 하냐 보다는 어떻게 하면 내가 그 부탁을 좀 더 잘 해줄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하는 편이고요. 그리고 지인이라는 건 사실 마음으로 연결된 관계이기 때문에 마음이 움직여서 부탁을 한 거니까 마음으로 어떻게 보답할 것인가를 생각을 해보면 어떨까요?
<laughs> 마무리 했는가요? 마무리 했
상황별로 물론 다르겠지만은 이런 질문을 고민하는 단계면은 제가 보기에는 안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내가 이런 질문을 들었을 때 별로 고민할 필요도 없이 할 수 있는 위치에 있는 사람이라면은 뭐 하면 되지만은, 야, 이걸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고민이 되는 수준의 상황이라면은 저는 안 하는 게 어, 서로를 위해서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지인이 촬영을 부탁해서 촬영하는 건 정말 기분 좋죠. 사진에 대해서 뭐 인정도 받고 정말 좋지만 그 지인과의 관계가 틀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만약에 그 지인이 내 사진을 마음에 안 들었다 그러면은 무리한 요구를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지인 촬영이라는 것 자체의 전제가 지인 할인해달라 <laughs> 이런 경우가 너무 많아요. 저는 굳이 지인과의 관계를 악화시키지 않게 하기 위해서라도 지인이 부탁한 촬영을 굳이 안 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부터는 어, 자유롭게 토론을 해주시면 됩니다.
커뮤니티 보면 이런 게 되게 많은데, 친구가 나한테 결혼식 사진을 부탁을 했다. 그래서 이거를 찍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런 질문 밑에 꼭 따라오는 질문이 그 결혼식 국민 세팅이 어떻게 되나요? 이런 질문이 따라오거든요. 제 생각에는 그런 케이스가 거의 한 칠 할, 팔 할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국민 세팅을 묻고 있는 정도의 어떤 수준이라면은 지인을 위해서든 본인을 위해서든 촬영을 하지 않는 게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왜냐면은 그거를 이해하지 못하고 있다는 거는 아직 노출에 대해서 완벽하게 이해하지 못하고 있으니까 아까 말씀하신 대로 지인하고도 사이가 틀어지는 그런 위기로 작용할 확률이 되게 높은 것 같아요.
근데 결국 남는 건 인간관계 아닐까요?
근데 그 전제 조건은 자격이 안 되는데 본인이 과욕을 부려서 운전면허가 없는데 뭔가 운전해준 것 같은 느낌처럼 들려서 <laughs> 이게 이거는 마찬가지로 지인이 아니어도 그거는 어떤 사람이 우연히 나한테 상업 촬영을 맡겼는데 내가 그거에 대한 경험도 없고 세팅도 모르는 상황에서 했고 돈을 받았고 결과물은 별로고 그러면 사실 사기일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근데 그거는 지인이어서가 문제가 되는 게 아니라 본인이 실력이 안 돼서 문제가 되는 거기 때문에 전제 조건 자체가 굉장히 한정적인 것 같습니다.
근데 반대로 내가 만약에 그런 능력이 되는 상태의 사람이라면은 질문이 성립이 되지 않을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그리고 보통은 그 지인한테 부탁하는 게 크게 보면 두 가지가 있거든요. 어, 어떤 사진 작가로서 굉장히 유명한 사람이거나 아니면 그 사람이 평소에 찍는 사진이 굉장히 좋아서 부탁하는 경우가 있어요. 내가 네 평소에 사진이 좋았는데 내 결혼식이나 아니면 내가 촬영하고 싶은 거를 네가 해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경우에는 문제가 없는데, 그냥 너 평소에 사진 좀 많이 찍는 것 같던데 내가 제대로 알아보니까 프로 분들을 고용을 하려고 보면 생각보다 가격이 단가가 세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네가 좀 싼 가격에 해주지 않겠니? 라는 질문을 많이 해요. 그 저도 그런 요청을 많이 받았고, 제가 제 단가를 말했을 때 좀 안 좋아요, 반응이. 왜 그렇게 단가를 세게 네가 말을 하냐 이런 측면인데, 근데 제 단가가 그 프로분들 단가에 비해서 그렇게 크지 않거든요. 그래서 그런 상황이라면은 내가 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다. 말씀하신 대로 이게 돈이 오고 갈 때 문제가 생길 확률도 굉장히 크거든요, 지인들하고는.
저는 근데 그렇게 생각을 해요. 우리가 사진을 하는 게 어찌 보면 뭐랄까 시선과 약간의 예술적인 그런 게 가미되어 있는 서비스라고 보는데, 그 지금 전제로 들고 계신 게 지인이기 때문에 할인을 바라고 계시거나 내가 이걸 잘 모르니까 너가 알아서 잘 해줘, 무리한 부탁이 될 수도 있는 요구사항들이 있는 부탁이면은 문제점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 지인이기 때문에 촬영이 오히려 더 좋을 수 있는 건 뭐가 있냐면, 업체는 되려 비싸고 사진은 고품질로 나올 수 있겠지만 단점은 시스템화돼 있다는 거예요. 이 교감이 형성돼 있다 보면은 그 시스템에서 벗어나는 것들을 같이 논의를 할 수가 있게 되는데, 그게 되게 자연스러운 현상이라 보고, 그렇기 때문에 나타날 수 있는, 탄생할 수 있는 사진들이 많아지는데, 이러한 점에서 저는 지인 촬영이라는 게 어쩌면 우리가 잘 알고 지내는 사이인데 내가 너의 사진 생활을 좀 응원하고 있고 너의 시선이 좋다, 이런 개념에서의 시작되는 거면은 오히려 되게 좋은 시너지가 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여기다가 첨언을 하겠습니다. 저도 지인들한테 부탁이 오면은 어, 절대로 해왔던 것을 하지 않아요. 방금 얘기한 거 똑같은데 보통 고객님들은 이제 막 두 시간, 세 시간 안에 끝나고 딱 정해진 세팅이 있고 하는데 아예 저는 해외에 같이 나가서 그 프리웨딩을 찍어준 적이 있고요. 그리고 뭐 우리가 친한 친구이기 때문에 같이 설악산 가서 울산바위 밑에서 은하수랑 이렇게 해가지고 웨딩을 찍자라는 것도 가능해지고, 그러니까 단가뿐만 아니라 시간적인 것들, 그리고 아주 많은 제한 때문에 내가 쌓을 수 없는 포폴 혹은 그 만들 수 있는 그 작품의 한계성, 이런 것들을 다 깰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창의적이고 그분들에게 굉장히 스페셜한 사진들이 남고, 저도 마찬가지로 같은 계열에 계신 작가님들이 만들어낼 수 없는 작품과 상품을 만들어낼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는 거고요.
저는 이런 주제에 대해서 사실 저만의 그 기준점이 있어요. 친구면 하지 말고 지인이면 하라고. 뭔 뜻인지 아시겠어요? 이제 너무 친한 친구들이면은 돈을 받기도 애매하고 안 받기도 애매해요. 또, 또 돈을 받으면은 친구인데 왜 이렇게 비싸게 하냐 이런 얘기도 있고, 또, 또 안 받으면은 또 안 받을 수도 없잖아요. 제가 하루 날리는 건데 촬영 같은 경우에도. 그래서 친구면은 저는 차라리 다른 작가님을 연결해드려요. 제 친구의 지인이면은 사실 남이잖아요. 이런 경우에는 저는 하고 있어요. 그럴 경우에 저는 문제점이 좀 적게 나타나더라고요, 제 경험상. 그래서 전 진짜 친구면 진짜 안 찍는 게 서로 도움 될 것 같아요. 의도 안 상하고. 동의하십니까? 근호님?
비즈니스랑 사적인 영역이 섞이면은 조금 곤란한 부분이 생길 수밖에 없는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경험을 조금 말씀드리자면, 이걸 당사자가 보면 <laughs> 뭐라고 할지 좀 애매하긴 한데 <laughs> 쇼핑몰 제품 사진이었어요.
실이 죄송합니다.
네. <laughs> 쇼핑몰 제품 사진이었는데 지인이랑 동업자가 몇 명 있었어요. 이분들이 막상 알아보니까 본인들이 지금 처음 스타트업이라서 여건이 좋지 않아가지고 제가 살짝 낮은 단가로 했거든요. 물론 계약서 사인하지 않았는데 들었던 게 있으니까 구두 계약으로 하고 카톡으로 정리해서 보낸 다음에 동의하십니까? 라고 물어보고 다 동의한다고 했어요. select을 하는 순간에 와서 이제 말을 바꾸는 거예요. 컨센서스를 해가지고 이제 납품을 하면 되는 직전의 순간이 왔는데, 자기들이 이제 막상 보니까 사진이 마음에 들고 홈페이지 구축하는데 필요한 사진이 너무 많아지니까 그 컷당 곱하기로 하니까 단가가 너무 세지는 거예요. 근데 제가 그거를 컷당 단가를 매긴 거는 너무 저한테 과도한 후보적 요청이 들어올까 봐 미리 컷당으로 단가 매겼거든요. 촬영비 얼마에다 컷당 얼마 이런 식으로. 그래가지고 이제 그때서 다시 협상을, 촬영 다 끝나고 내가 최초에 제시했던 단가보다는 컷당 단가를 거의 삼분의 일 수준으로 낮췄거든요. 그렇게 큰 돈은 아니었는데 제 입장에서는 약간 용납하기가 좀 어려웠어요. 돈의 액수를 떠나서 이미 약속을 다 하고 진행을 한 건데, 그 내가 만약에 완전 비즈니스로 그냥 모르는 사람들 만나는 상태였으면은 좀 강하게 얘기를 하겠는데 이게 어려운 거야, 이게 지인이 껴있으니까. 그렇지. 결국에는 어떻게 해야 됐냐면 그쪽에서 요구한 것처럼 협의를 하고 그 다음에 지인이 그거를 약간 이렇게 좀 보존해주는 방식으로 이렇게 처리를 하긴 해가지고 다행히 뭐 저랑 그 지인이랑 관계 틀어지는 것도 없고 저는 제가 생각했던 최소 수익을 얻을 수는 있게 스무스하게 끝났는데 그 경우는 그 지인이 굉장히 지혜롭게 대처를 했기 때문에 그렇게 됐던 거고 그렇게 꼭 아름답게만 끝나진 않거든요.
네, 그러네요.
만약에 그때 그 지인이 지혜롭게 행동하지 않았다 하면은 저랑 갈등도 더 심해졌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조심할 측면은 분명히 있다.
네, 그 부분은 인정합니다. 저희는 실제로 지인들을 많이 촬영하는 편인 것 같은데요. 근호 씨랑 저랑 요청을 할 때 저는 무조건 단가 다 알아보고 저한테 연락하라고 해요. 그러니까 뭐냐면 아주 모르는 분들이 뭐 몇십이면 되지 않겠어? 이런 것보다 모든 단가를 다 알아보고 왔을 때 어느 정도 그 시장 표준 단가는 알고 나서 내가 싸게 해줬어도 그 싸게 해줬다는 거를 본인들이 인지를 하고 있고, 심지어 내가 안 받더라도 원래 얼마를 줘야 되는지 알고 해주는 거랑 그게 다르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런 부분 저도 굉장히 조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것들은 지인이 아닌 분들이랑 해도 갑질을 많이 당해봤어요, 저는. 네. 뭔지 아세요? 솔직히 지인이 아니라고 다른가요? 아까 얘기하는 단가, 단가치기는 업계, 여기 업계에서 항상 있는 일이어서 안 당해본 작가가 어디 있습니까? 자, 그러니까 사진 작가는 대부분 하청에 하청이거나 굉장히 을 중에 을로 취급당하는 경우가 가, 가끔 있기 때문에 사실 이게 지인이라서 생기는 경우만은 아니라고 보고요. 그리고 저는 장점이 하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저는 이제 어, 친한 지인 몇 명을 제가 카메라를 잡고 나서 항상 만날 때마다 사진 촬영하고 어, 영상도 찍어주고 여행도 같이 다니고 웨딩도 찍고 애가 나오면 백 일과 일 년, 일, 뭐 돌 사진 이런 것도 다 찍어줄 거고요. 근데 그게 이제 시간이 지날수록 저희가 굉장히 사진을 서로 같이 많이 찍었기 때문에 호흡도 좋아지고요. 내가 한번 오늘 처음 만난 신랑과 신부님을 그냥 찍어주는 거랑 어, 내가 앞으로 십 년 뒤에 나의 그 조카가 커가는 성장 과정까지 찍어주는 거랑 그 깊이가 저는 다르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저는 제 경험상 그게 굉장히 뜻깊고 인생을 그냥 함께하는 그런 느낌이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영훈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거를 비즈니스적인 측면도 엄밀히 있기 때문에 부탁이라는 것도 사실 결과물이 사진인 거잖아요. 사진이 잘 나와야 되는 거니까 이게 또 하나의 또 생각해볼 요소가 굳이 너에게 찍고 싶어, 너 사진이 좋아서 이런 경우에 부탁을 한 경우, 경우에는 부탁 자체의 상황에 있는 그 마음의 힘이 있는 것 같거든요. 우리가 친구들한테 뭔가 부탁을 할 때 아, 내가 이걸 하고 싶은데 꼭 너였으면 좋겠어. 부탁이라는 말에서 의뢰랑은 좀 다른 개념도 있다고 보거든요. 뭔가 의뢰는 진짜 그냥 신뢰가 기본에 깔려있고 하시겠습니까? 페이는 얼마예요? 이렇게 하면은 공식적인 의뢰가 될 수 있지만 뭔가 지인이 부탁을 하는 거면은 의뢰임과 동시에 뭔가 마음에 뭔가가 오고 가는 작용인 것 같아요. 마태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러한 그 지인 촬영을 함으로써 관계가 조금 risky한 상황에 놓일 수도 있겠지만 되려 이 부탁을 어떻게 마음으로 잘 보답하냐에 따라서 관계가 좀 더 잘 형성될 수도 있고, 그 부탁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은 사진을 뭔가 본업으로 하시거나 뭔가 여기에 큰 뜻을 갖고 있는 분에게 부탁을 더 많이 할 것 같거든요.
근데 그런 경우에는 저는 당연히 너가 사진을 하는 거를 난 응원하고 너의 사진이 좋아라는 마음이 어느 정도는 깔려 있다고 전 보고 있어요.
솔직히 저는 무조건 하자주의인데 제가 실제로 어, 못나서 지인들에게 실망을 안겨준 적이 있어요, 몇 번. 그러니까 제가 지인이 괜찮다는데 내가 그 결과물이 만족 안 하면 그 자괴감이 배로 오는 건 맞아요. 왜냐면 잔악계일 때는 그냥 어, 돈 주고 컨펌했어 그럼 끝. 저희는 그런 마인드가 있는데 지인일 때는 굉장히 그 자, 죄책감이나 이런 게 크게 오긴 해요. 더 준비하고 더 잘해야죠.
그런데 우리 인생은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우리는 항상 재난에 대비를 해야 되죠. <laughs> 재난에 대비를 해야 되는데 만약 지인 촬영을 정말 뭐 돌사진 찍고 막 웨딩 사진 찍었다. 그런데 막 에스디카드가 날아갔다. 와, 상상도 하기 싫지 않습니까?
저 그런 적이 있습니다.
<laughs> 그럴 때 어떻게 되셨나요, 선생님?
어, 하드디스크 복구하는데 육 개월 넘게 기다렸습니다.
이게 사실 그냥 비즈니스 상황에서 남한테 들어서 이런 문제가 발생한다면은 그냥 돈을 물어내면 끝이잖아요. 그냥 돈만 물어내고 죄송하다고 하면 되는데, 만약에 지인인데 이런 상황이 일어났다 그러면은 이제 지인과 연도 끊어야 되고 원 플러스 원이 아니라 마이너스 원 마이너스 원 이런 상황이 많이 발생하거든요. 전 그래서 그런 안전 부담을 안기가 싫어요.
그 현실에서는 내가 자격이 안 되는 상황인데 실제로 촬영에 들어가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문제가 발생하고 나서 이제 대처가 안 돼서 막 인터넷에 이런데 이런 게 분쟁을 어떻게 해소하면 좋을지 여쭤보는 글도 너무나 많고, 제가 최초로 돌아가자면은 아까 말씀하신 대로 어떻게 상호 신뢰가 있는 상태에서 부탁이 오간다면은 사실 고민 자체를 안 할 것 같아요. 질문에 도달했다는 거는 문제점이 있다는 얘기거든요. 거기에 뭐 내가 자격이 없다거나 아니면은 내가 자격이 있는데 그런 아까 말씀하신 리스크를 감수하기가 어렵다거나, 자격이 안 된 상태에서 오는 질문들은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고, 내가 되는 상황에서 내 능력이 있는데 지인과의 관계나 어떤 아까 말씀드린 비즈니스적인 섞임이 섞였을 때 어떤 리스크 같은 거를 고려한 거는 감당할 수 있냐 없냐를 놓고 들어가는 뭐 개인 가치관의 문제인데, 저 같은 경우에는 가급적이면은 가장 보수적으로 행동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 지금까지는 보통 이제 본인을 기준으로 이제 얘기를 했잖아요. 그래요. 사실 여기 계신 분들은 뭐 완전히 다 프로이신 분들이니까 여러분들 말고 일반 그냥 취미 사진사인데 결혼식 사진을 부탁했어요. 메인이 아니고 서브로 그냥 무페이로. 이럴 때는 촬영을 해도 되나라고 물어봤을 때 어떻게 대답을 해주시겠어요?
그 얘기를 사실 하려고 했는데 어, 저는 뭐 할 수 있는데 저는 그거는 본인이 하고 말고의 문제가 아니라 무조건 메인 작가한테 먼저 신부가 얘기를 해야 돼요. 왜냐면은 다 찍어보신 경험이 있어서 알겠지만 촬영하고 있는데 갑자기 내 앞에서 막 알짱대는 분들이 계시고 버진로드 앞에서 어, 광각 렌즈 혹은 심지어 핸드폰 들고 앞에서 영상 찍어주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만약에 웨딩 포포를 쌓고 싶고 서브를 하고 싶으면 첫째로, 첫 번째로는 신부가 결정하는 거지만 그 이후로는 신부가 메인 작가한테 꼭 허락을 받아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되려 무페이는 조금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게 사람이 마음가짐이라는 게 있어서 폐해가 없는 상황이면은 내가 이걸 망쳐도 괜찮다는 생각을 어쩔 수 없이 하게 되거든요. 나는 이거 그냥, 그냥 좋은 마음에 온 거고 그냥 나 오늘 그냥 하루 수고하고 선물을 준다는 마음이라서 아까 말씀하셨지만 서브 작가라는 자리가 저는 한정적이라고 보거든요. 일 인이 오시더라도 뭐 하나는 시즈 모드 받고 하나는 handheld로 하고 다니고 그럼 두 개는 돌아가고 그럼 메인 작가가 카메라 돌고 있으면은 사실상 시너지를 낼 수 있는 서브 자리는 한 자리밖에 없어요. 근데 그 한 자리를 내가 가서 소비를 해버리는 거잖아요. 그 자리를 내가 가서 차지하는 거니까 남의 행사에 중요한 자리 가면은 어느 정도 결과물을 뽑아줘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지인이고 아무리 친해도 어느 정도 금전은 오가야. 저, 저도 하-, 무조건 돈을 받아야 촬영 가거든요. 저 친족이든 뭐 지인이든 간에. 그래서 책임감을 좀 가질 필요가 있을 것 같고 어느 정도 퀄리티는 뽑아낼 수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은 웨딩이라는 행사 자체가 갖고 있는 특수성이 촬영보다 중요한 것이 그날 하루에 그 신랑 신부와 가족들이 얼마나 행사를 즐기냐라고 보거든요. 그거를 전제를 깔고 있으면 신부님이 부탁을 하신 거잖아요. 그럼 거기에서 신부님이 부탁을 하신 이유에 대해 생각을 해볼 것 같아요. 이미 촬영하신 분들이 계신데 서브를 고용하는 거니까 좀 더 다양하게 찍어줬으면 좋겠다는 거구나. 메인이 담지 못하는 장면들을 예를 들어 뭐 하객들이나 사각지대에 있는 구도에서 좀 담아드리거나, 그래서 뭔가 지인한테 부탁받았을 때는 지인이 왜 부탁을 했는지, 내가 어떻게 보답해드리면은 이게 베스트인지, 부탁의 이유들에 대해 생각해보면은 약간씩 답에 접근하기 쉬울 것 같아요.
그런 건 있어요. 그 메인 작가 사진은 굉장히 늦게 받거든요. 근데 그 지인 촬영은 굉장히 빨리 받을 수 있어서 사실 그런 또 장점도 있어요. 예. 자, 그러면 예, 토론은 여기까지 하고요. 어, 마지막으로 간단하게 멘트 한 번씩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일단 이 자리를 빌어서 그 저에게 부탁을 해주셨던 많은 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 싶어요. 왜냐면은 그런 부탁을 제가 어떻게 뭐랄까 촬영을 거듭하면서 저도 나름대로의 자신감이 덕분에 생겼고, 그래서 그 촬영을 하는 입장에서 부탁을 주시는 분과 받는 입장을 좀 더 말씀을 드리면, 부탁을 할 때 그 사진가가 왜 부탁을 드리고 싶은지에 대해서 생각을 좀 더 해보시면은 더 부탁하기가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부탁을 받는 사진가 분들은 내가 이거를 할 수 있을까 없을까도 정말 중요한 거지만, 내가 어디까지 마음을 동해서 어떻게까지 보답을 해줄 수 있을까, 우리 관계에 대한 그런 것과 내가 더 해주고 싶은 건 무엇일까, 이런 고민을 해보시면은 좀 더 아름다운 호혜 관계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저도 사실은 O를 뽑아서 여기 앉아있는 것도 있지만 지인들 촬영을 많이 했습니다. 근데 저는 반대로 어, 지금 생각을 해보니까 이 자리를 빌어서 저는 사과의 말씀을 드릴 분들이 몇 분 <laughs> 떠올라서 어, 물론 그, 그분들의 소중한 순간에 함께 했다는 것에 저는 굉장히 감동을 느끼고 부탁한 것 자체에도 지금 생각해보면 굉장히 고마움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과거에 제가 실력이 부족해서 혹은 시간 관리를 못해서 하드가 날아갔다던가 뭐 정말 천재지변에 의해서 좀 기다리게 하신 분도 계시고 제이피이지로 되게 어두운 사진을 힘들게 힘들게 복원을 하고 막 그랬던 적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저는 좀 지금 갑자기 막 미안한 사람들이 막 떠올라, 떠올라서 몇 분들.
여기서 한번 울, 울어주면 좋아요.
너무 갑자기 울지 마세요.
예.
엄숙해지는 거 아닌가요?
아니, 눈물 정도 나와야지.
<laughs>
아, 왜냐면 실제로 가장 친한 친구 그 웨딩을 찍어줬는데 그 불이 다 꺼졌어요, 식장에서. 물론 그 친구가 저를 탓하진 않지만 그 불을 다 꺼버리더라고요. 조명이 다 꺼졌어요. 그래서 촬영을, 그러니까 어쨌든 뭐 그런 적도 있었고, 그 지인들의 소중한 순간에 함께 할 수 있어서 굉장히 소중했던 순간들이 많았습니다.
식당의 문제네.
그래서 참 신중하게 선택 잘 하시길 바랍니다.
네. 사실 제가 지금 X를 뽑아서 <laughs> 여기 앉아있긴 하지만 저도 지인 촬영 상당히 많이 했거든요. 제 페이 촬영의 거의 팔 할, 구 할이 지인 촬영이었고, 지인 촬영 자체를 죄악시하는 건 아니, 아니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안 하는 게 좋다고 말씀드린 거는 그 막 문제가 되는 상황들, 부탁을 아무리 정중하게 써도 촬영자 자신이 확신이 없는 상황이라면 안 하는 게 맞고요. 촬영자가 내가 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면 그 다음부터는 본인의 가치관에 맞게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저도 지인 촬영 많이 했고요. 이거는 <laughs> 취미 사진가나 본업 사진가나 어쩔 수 없는 숙명이에요. 이 질문에 대한 거는. 저 같은 경우에는 친한 친구 같은 경우에는 진짜 작가님 소개시켜 드리거든요. 저보다 잘 찍으시는 분도 많고 그런 분들이 너를 닮았을 때 더 잘 찍을 것 같다라는 생각으로 추천을 해드리고, 저는 진짜 문제 일으키는 게 너무 싫어서 보수적인 사람이거든요. 빨간색은 아니고요. 보수적인 사람이라서 <laughs> 내가 진짜로 확신이 없으면은 그냥 다른 작가님 추천해 드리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저 한, 한마디만 해도 될까요? 좀 이것이 논의가 될 만큼 어, 지인이라고 해서 막 사진 찍어주는 게 쉬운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부탁받는 입장 말고 부탁을 하시는 여러분들에게 저도 한마디를 하고 싶은데, 어, 지인들에게 부탁하기 전에 본인들도 망해도 괜찮다라는 마음으로 저는 맡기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기대하지 말라.
예.
예.
친구, 왜냐면 아까 얘기했듯이 천재지변에 의해서 혹은 하드가 날아가고 별의별 상황들이 항상 있기 때문에 굳이 소중한 순간을 함께하기 위해서 그 소중한 친구를 잃을 필요까지는 없으니까요. 그런 부분을 어느 정도는 감안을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러면 우측 위에 투표 기능을 통해 가지고 어, 지인의 촬영 부탁을 들어줄지 말지에 대해 여러분들의 생각을 알려주시면 우리 마태쇼의 소중한 자료로 사용하겠습니다. 오늘 토론은 여기까지입니다. 와!
되게 어려운 주제였던 것 같아요. 맞아요. 말하면서 너무 막 마음이 뭉클해지고 막.